대구미술관이 수억 원씩 하는 작품을 해외에서 사들이고는 전시 한 번 하지 않고 수장고에 잠재우고 있습니다. 세금 낭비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대구미술관장은 이런 소장품이 곧 미술관의 수준을 말하는 정체성이고 위상이라고 말했습니다. 권윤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대구미술관은 해마다 십오억 원씩을 작품 구매했습니다. 우선 작품 편중성을 두고 말이 많습니다. 대구미술관은 지난해까지 구 년 동안 작품을 구입하는 데만 백이십팔억 원을 썼습니다. 이 가운데 해외 작품을 구입하는 데 예산 삼분의 일이 들어갔습니다.
우리가 일 년에 십오억이라는 이런 작품을 사면서 해외 작가들의 작품들은 근 삼억, 사억, 억대를 아파트 한 채 값을 더 넘을 수 있는 이런 작품을 사면서 우리.
큰 돈을 들여 사고서도 잘 활용하지 않는다는 말을 듣습니다. 이천십오 년 일억 삼천만 원 주고 산 작품은 한 번 전시, 다른 곳에 두 번 빌려준 게 전부입니다. 아예 전시를 한 번도 안 한 작품은 열넉 점으로 해외 작품의 사십 퍼센트가 잠만 자고 있습니다. 미술관 측은 작품 수로는 지역 작가 작품이 훨씬 많고 비싼 값을 주고 해외 작품을 사는 건 미술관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라고 해명했습니다.
정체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요소는 소장품이에요. 다른 거 아니에요. 소장품으로 그 미술관이 어, 어떤 미술관이다라는 상징성을 가져요.
아직 전시하지 못한 작품은 내년 초 대구미술관 소장품 백선전을 통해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.